세계 2차 대전, 그 중에서도 태평양 전쟁이 한창인 일본. 그들은 전쟁의 승리를 위한 무기 개발이 한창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이시 시로 장군이 중국 만주에 위치한 731 부대로 전입을 오게 됩니다. 그는 이곳에서 부대의 총지휘관으로서 온갖 실험을 자행하죠. 이들의 목적은 당연하게도 일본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그들이 준비한 것은 바로 세균을 배양해서 무기를 만드는 것이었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그리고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끔찍한 그들의 만행, 영화 흑태양 731 또는 마루타라는 제목으로 유명한 이 영화의 내용은 끔찍한 실험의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아마 고어 영화를 좋아하거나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인터넷에서 이 영화의 악명에 대해서는 한 번쯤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영화에선 정말 별의별 장면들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가장 유명한 장면은 일부러 동상에 걸리게 한 다음 피부를 그대로 벗겨내는 장면이 가장 유명하겠네요. 또한 소년병들에게 포로들을 마루타라고 부르게 하고 무자비하게 구타를 하게 만들면서 그들을 짐승만도 못한 존재라는 걸 인식하게 만드는 장면은 그 당시 731 부대가 얼마나 끔찍한 곳이었는지 가늠할 수 있어요. 물론 영화는 제작 시기가 시기이다 보니 요즘 나오는 영화들에 비하면 고어신의 리얼리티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가 유명한 이유는 실제로 존재했고 또 끔찍하기 이를 데가 없는 그날의 기록을 영상으로 보여주기 때문이겠죠. 애초에 내가 고어를 이만큼 잘 본다 라는 식의 과시용으로 보라고 만든 영화가 아니니까요. 보통 영화에서 전쟁이라는 소재가 쓰이는 경우 전쟁의 끔찍함을 묘사하는 것에 더 치중하는 경향이 강하죠. 거기서 오는 메시지는 보통 반전을 위한 것들이고요. 하지만 이 영화의 경우는 많이 다릅니다. 일반적인 영화들이 가진 그런 메시지보다는 한때 일본이 저질렀던 끔찍한 과거에 대한 폭로에 가까워요. 그래서 감독이 그 당시에 벌어진 실험에 대해서 더 여과 없이 재현하려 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다른 영화라면 으레 등장할 배경음악조차 없었거든요. 그렇다고 이 영화가 마냥 잘 만든 영화라고 물으시면 솔직히 그렇다라고 말하기는 많이 어렵습니다. 일단 이 영화가 중국에서 만든 영화가 맞기는 하지만 문제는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 일본인 역할의 배우들도 전부 중국인들이고 심지어 대사까지 중국어로 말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누가 봐도 중국인인데 정작 이름은 일본 이름인 국적 불문의 인물들이 등장하는 영화가 되어버립니다. 덕분에 영화에 대한 몰입을 심하게 해치고 있죠. 또 하나는 너무 약한 내러티브입니다. 과거에 대한 폭로에 너무 치중을 해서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다 할 스토리라고 할 게 없어요. 최소한의 장치로 이 영화의 이시 시로의 뜻에 반대하는, 예를 들어 실험의 비윤리성에 회의감을 느끼고 잡혀온 포로들을 도와주는 가상의 캐릭터가 있었다면 영화를 보는 재미와 몰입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텐데 계속 말했지만 그저 고어신의 나열에 너무 집중하고만 있어요. 중간에 등장하는 벙어리 소년과 한 소년병의 이야기는 어쩌면 이런 스토리 진행의 근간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영화에선 이걸 전혀 써먹지 못하고 있어요. 심지어 벙어리 소년이 이용당한 일로 분노한 소년병들이 자신들의 상관을 구타하는 하극상을 일으킴에도 불구하고 이후에 어떠한 처벌을 받았다거나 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즉 개연성에 있어서 엄청난 구멍이 생겨버리게 되죠. 덕분에 절대로 런닝타임이 짧은 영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는 후반부를 향해 갈수록 그저 지루하기만 합니다. 그런 말이 있죠. 못 만든 영화일수록 의도로 평가받으려 한다. 저는 이 영화의 의도는 상당히 높게 사는 편입니다. 실제로도 지금 옆나라는 여전히 반성은커녕 역사를 왜곡하고 자국민의 우민화에 바쁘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영화라면 또 감독의 의도대로 일본의 지난 과거를 들춰내고 그들이 반성하게 만들고 싶었다면 고어신의 비중은 조금 더 줄이고 몰입할 수 있는 요소를 넣어줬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이 영화에 대해서 사실 어떻게 리뷰를 해야 할지 또 분량은 어떻게 뽑아야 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니, 그 전에 이 영화를 리뷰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갑자기 불안한 국제 정세를 보면서 더 이상은 미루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디 하루빨리 우크라이나에 평화가 찾아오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오늘의 가이드 마치겠습니다. 이상 가이드 B였습니다. 감사합니다.